네, 오늘은 청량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밀 개발 끝판왕 청량리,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예, 청량리역 가시면 진짜 뭐 청지개벽이라는 단어 수식어가 이제 무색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높은 빌딩들 그리고 저층주거 밀집지 이렇게 공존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청량리역도 우리 예전에 이 청량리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세련된 그런 건물들, 뭐 백화점, 그리고 이 환승센터들도 이제 깨끗하게 굉장히 정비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예, 이 청량리역의 특징이 고밀 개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L65라든지 뭐 한양수자인 이런 것들의 정비 사업을 통해서 들어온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990% 용적률에 달하는 굉장히 고밀 개발이 되어 있고, 또 앞으로 들어올 뭐 전농구역 뭐 도시환경 정비사업지도 이제 736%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다 이제 고밀 개발을 한다라는 것. 그리고 또 옆쪽으로 이제 화이트존이라고 해서 규제 철폐 지역 후보지 선정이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 그런 것까지 다 해서 우리 같이 있는 그 전농 14구역, 이 고밀 개발이 굉장히 이제 예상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이 전농 14구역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밀 개발의 끝판왕인 청량리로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키포인트 체크해 보셔야겠죠? 첫 번째 키포인트 바로 만나볼게요. 동북부 교통의 중심지 청량리입니다. 종로, 중구, 강남 이렇게 써주셨는데요. 이곳을 모두 아우를 수 있다, 뭐 그런 의미일까요?
네, 청량리입니다. 청량리는 위치를 보시면 왼쪽으로 해서는 우리 종로구, 중구 이렇게 업무 중심지가 포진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해서는 이제 성수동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우리 3도심, 7광역중심, 요 2030 도시, 그러니까 서울 플랜을 살펴보면은 이 청량리, 왕십리 요쪽의 위치는 이 서울 도심하고 한양 도심하고 강남의 요 사이쯤에 위치를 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동북부에서 이 교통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교통의 메카라고 볼 수 있는 곳이고, 또 강남하고의 접근성, 그리고 도심하고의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고밀 개발이 이제 가능한 곳이고, 정비 사업이 이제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또 교통의 중심지로 거듭나기 때문에 재개발지로서는 이제 이 주택 가격 상승에 아주 좋은 그런 조건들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교통에 대해서 말씀 주셨습니다. 사실 청량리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기도 하지만 지하철 노선 진짜 뭐 최소 10개라고 표현해도 되겠죠. 10개 이상의 노선 이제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어디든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는 곳이 청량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체크해 볼게요. 네, 스카이 L65, 한양수자인, 해링턴, 전농구역, 화이트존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써주신 이유는 뭘까요?
네, 고밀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청량리역 일대로는 지금 용적률을 상당히 많이 받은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우리 서울에서 가장 높은 건물을 생각해 본다면 잠실에 롯데타워가 있는데요. 롯데타워의 용적률이 800%입니다. 그런데 청량리역 일대로는 990을 받은 그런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청량리역 앞쪽에 이제 롯데캐슬 L65라든지 아니면 한양수자인 그런 아파트들이 대표적인데요. L65 같은 경우에는 청량리 4구역을 재개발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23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1425세대인데 용적률이 995%나 됩니다. 그리고 국민평수 기준으로 봤을 때 20억이 좀 넘는 그런 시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래쪽에 위치한 곳이 이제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인데요. 예, 이 그라시엘 같은 경우에는 동부 청과시장 부지를 개발을 해서 정비사업을 통해서 이제 아파트가 된 경우고요. 역시나 23년도에 입주를 했는데요. 1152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역시 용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용적률이 991%나 됩니다. 네, 그리고 바로 그 옆쪽으로 청량리역이 있고 바로 옆쪽으로 전농구역이 있습니다. 전농구역 도시환경 정비사업지인데요. 전농동 494-1번지 일대고요. 면적은 한 28,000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이쪽에 1104세대로 구성이 되는 곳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8층부터 49층까지 그런 높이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예, 조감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이 마천루 옆에 있는 L65와 함께 같은 이제 마천루에 속하는 그런 건물로 거듭날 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적률은 736%를 받았고요. 예, 23년도 12월에 건축심의가 통과가 됐고 작년 말에 사업시행인가를 받은 그런 재개발 사업지입니다. 그래서 이 구역, 그러니까 전농구역 역시도 이제 굉장히 고밀 개발이 가능한 그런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여기가 전농구역 그리고 스카이 L65 한양수자인입니다. 그 옆쪽으로 보면은 화이트존이라고 해서 이 규제 철폐 지역입니다. 이 화이트존으로 작년 7월에 후보지, 24년제 7월에 후보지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청량리역 일대의 고밀 개발과 함께 기대가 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화이트존 규제 철폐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서울에서 유일한 그 규제 철폐, 그 화이트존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용산에 있는 국제업무지구입니다. 이쪽도 1500%까지 용적률을 이제 받아놓은 터라 청량리역의 화이트존도 이제 선정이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이제 기대가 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화이트존의 이제 대표적인 세계적인 이제 명소를 찾는다면은 이 싱가포르에 있는 마리나베이 샌즈입니다. 여기도 역시 규제 철폐 지역으로 건물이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우리나라의 쌍용건설이 시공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더욱더 유명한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규제가 철폐되면서 창의적으로 이 시행자의 마음껏 이 지역에 맞게끔 짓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인피니트 풀도 있고 5성급 호텔도 들어오는 그런 이 세계적인 그런 명소로 거듭났고요. 싱가포르의 완전 랜드마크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근데 전농 14구역이 바로 이 화이트존 옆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존 완성되고 전농 14구역도 이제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가 된다 그러면 내 집 앞에 이런 마리나베이 샌즈가 들어오는, 그리고 청량리역에 14개의 노선이 들어오는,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하고 고밀개발의 가능성도 상당히 많이 품고 있는 게, 고밀개발을 하게 되면은 교통호재도 필요한데요. 사실은 교통이 이미 청량리역에 교통이 지금도 좋고 앞으로도 좋아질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런 고밀개발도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청량리역 인근은 사실 1000%에 가까운 이제 용적률을 자랑하기도 하고요. 또 규제 철폐 지역인 화이트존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이제 전농 14구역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바로 저희 키포인트 세 번째도 전농 14구역 4개의 소구역 특징입니다. 전농 14구역 안에 있는 4개의 소구역 특징들을 정리를 좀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 이사님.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청량리역이 위치를 해 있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화이트존의 후보지로 선정이 된 화이트존이 위치를 해 있고, 길 하나 건너면 전농 14구역입니다. 이 청량리역 일대는 이제 재개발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청량리역은 거의 이제 100년이 넘은 그런 역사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피난민들 몰려와서 살고 그랬던 좀 낙후돼 있는 그런 구도심의 모습을 굉장히 오랫동안 지니고 있었는데요. 지금 하나씩 하나씩 재개발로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고, 또 청량리역 쪽의 위쪽으로는 재개발이 좀 후기 단계에 있는 곳이고, 또 전농동 요 아래쪽으로는 또 초기 단계에 있는 재개발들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전농 14구역이 마지막 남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제일 입지적으로 알짜배기 땅이면서 다른 지역들보다 좀 늦지만 지금 그래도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전농 14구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위치는 이렇게 그 화이트존 바로 옆이고요. 예, 8만 1000제곱미터 정도의 크기의 그런 구역입니다. 그래서 1, 2, 3, 4 구역으로 좀 나눠서 지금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예, 과거에는 역세권 시프트라든지 아니면 신토기획이라든지 통합해서 같이 가려고 이제 노력을 했다가 지금은 4개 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곳입니다. 예, 노후도를 보면요. 30년 이상이 80%고요. 노후도 20년 이상이 90%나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재개발로 가든지 노후도는 만족을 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면적이 8만 1000제곱미터인데요. 조합원 수가 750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적 대비해서 조합원 수가 굉장히 적은, 그래서 단독주택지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지역입니다. 말씀드린 전농 14구역이 여기 이제 위치를 해 있고요. 인근으로 해서는 전농 9구역, 8구역, 도시환경 정비사업 12구역 다 지금 초기 단계의 재개발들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옆쪽으로 크레시티라든지 롯데캐슬이라든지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가 된 것도 위치를 해 있습니다. 전농 14구역 소구역을 좀 살펴보면은 8만 1000제곱미터인데 가운데가 1구역, 그리고 2구역, 3구역, 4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예, 하나씩 소구역을 좀 살펴보면요. 전농 14-1구역을 살펴보면 이 가운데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예, 면적이 18,000제곱미터가 넘습니다. 그래서 19,000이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지역의 노후도 살펴보면은 30년 이상이 87%, 20년 이상이 93%입니다. 그래서 노후도는 정말 확실하게 굉장히 노후가 됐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에 위치해 있는 그 건물들을 살펴보면 단독이 112개 동, 그리고 공동이 4개 동입니다. 그래서 정말 빌라가 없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만큼 단독이 위치를 했기 때문에 조합원 수가 상당히 적습니다. 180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업성이 좋은 그 위치를 재개발에 있어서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독이 그럼 이렇게 많으면 이 동의율이 좀 떨어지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 단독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20평대에서 40평대 사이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100평짜리 뭐 80평짜리 갖고 있는 그런 단독하고는 좀 성격이 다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정도의 이제 작은 사이즈의 단독들이 몰려 있기 때문에 빌라로 더 이제 전환이 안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평, 30평으로는 이제 빌라를 지을 수 없기, 민간에 들어서 빌라를 지을 수 없는 그런 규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동주택이 별로 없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독의 동의율도 꽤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 그래서 동의도 높고 사업성도 좋은 그런 이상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전농 14-1구역입니다. 네, 이 1구역은 이미 지금 신청 접수가 들어갔습니다. 역세권 활성화로 동의를 받아서 작년 10월에 재개발 사업 이 신청 접수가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시기고요. 그리고 올해 6월입니다. 예, 지난달에 건축행위 제한 공고가 떴습니다. 9월에 도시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이제 9월 정도면 건축행위 제한 고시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그 건축행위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점으로 보면 사업성이 정말 좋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지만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네, 공동주택, 즉 빌라가 별로 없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매물이 없다라는 것이 큰 단점입니다. 14-2구역을 살펴보겠습니다. 14-1구역의 오른쪽 위쪽에 위치를 해 있고요. 면적은 비슷한데요. 노후도 30년 이상이 71%, 노후도 20년 이상이 88%입니다. 1구역보다는 노후도가 좀 이렇게 노후도가 덜 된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노후도 측면에 있어서는 어떤 재개발도 가능한 그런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조합원 수가 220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2만 제곱미터 정도의 조합원 수가 220명이면 상당히 이제 사업성이 좋은 구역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워낙에 이제 1구역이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좀 덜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사업성이 좋은 그런 구역이고요. 단독주택이 66개가 있고요. 그리고 공동주택이 13동이 현재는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공동주택이 좀 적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1구역보다는 좀 덜하지만 역시 사업성이 좋은 그런 지역이다 볼 수 있고요. 1구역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신청 접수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고 올해 6월에 건축행위 제한 공고가 1구역, 2구역, 3구역이 같이 떴습니다. 그래서 건축행위 제한 고시가 한 9월 정도면 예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뭐 매물을 찾으신다 하시면은 지금 이제 빌라 찾는다 그러면 그게 이제 마지막 빌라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허가 자체가 이제 안 나오는 지역이 될 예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전농 14-3구역입니다. 예, 여기가 3구역인데요. 3구역은 조금 상대적으로 좀 작고요. 15,000제곱미터 정도가 됩니다. 예, 역시 노후도 심각하죠. 예, 30년 이상이 71%, 20년 이상이 87%입니다. 네, 그리고 대략 조합원 수가 122명 정도 되고요. 단독이 71개 동, 공동이 7개 동이어서 예, 빌라의 그러니까 다세대 주택의 빌라의 네, 이제 비율이 이제 10%밖에 안 되는, 예, 역시 이제 전농 14구역 전체적으로 다 이제 빌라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그런 단독들이 몰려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전농 14구역이고요. 14-3구역은 이제 건축행위 제한 공고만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9월에 역시 마찬가지로 고시 예정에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14-4구역입니다. 네. 1, 2, 3구역에 비해서는 좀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 3구역이 이제 워낙에 작은 면적으로 역세권 활성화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면 전농 14구역은 지금 도심복합이라든지 뭐 지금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 노후도 보면 30년 이상이 85%, 20년 이상이 91%. 그래서 전농 14-4구역도 노후도가 이제 상당히 심각한, 예, 이제 14-1구역과 비슷하게 이제 노후도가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면적 대비해서 면적이 큼에도 불구하고 예, 227명의 조합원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14-1구역과 마찬가지로 사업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 단독이 123개 동인데요. 예, 공동주택이 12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빌라가 이제 10%밖에 차지하지 않는다라는 거. 예, 그래서 이 14-4구역의 장점은요. 지금 1구역하고 2구역은 네, 구청에 신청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뭐 어차피 1구역, 2구역은 재개발이 되고 4구역이 재개발 안 되고 뭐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14구역이기 때문에 조금은 늦지만 면적이 크고, 예, 면적이 크고 가격이 좀 괜찮게 좀 합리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예, 이 사업성이 굉장히 좋을 곳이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좀 저렴하게 들어가고 싶다 예, 하시는 분들은 14-4구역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공고 나온 것을 살펴보면요. 예, 전농 14-1구역입니다. 예, 14-1구역에 이렇게 행위제한 지형 도면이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행위 제한에 떨어지지 않았지만 곧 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재개발에 임박한 곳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14-2구역입니다. 이렇게 고시가 나와 있습니다. 구역계를 이렇게 똑같이 그려져 있고요. 앞으로는 더 이제 건축 허가를 통해서 단독주택이 빌라로 바뀌는 거는 이제 없는 그런 곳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4-3구역인데요. 네, 좀 구역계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농 14구역 안에 있는 4개의 소구역별로 이제 노후도와 동의율 또 그에 따른 이제 사업성도 함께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서는요, 특징 체크하셔서 잘 맞는 곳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키워드 바로 체크해 볼게요. 알짜배기 재개발의 메카 청량리역 전농 14구역입니다. 청량리 인근에는 재개발 진행이 이미 된 곳도 있고 아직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곳들 많잖아요. 하나씩 또 한번 설명 들어볼까요?
네, 이 청량리역 일대로 해서는 교통이 집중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정비사업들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이 청량리역 일대는 5년 뒤, 10년 뒤에 가치가 지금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청량리역 쪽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이제 전농동의 사업지들을 보면 하나둘씩 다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신속통합 전농 15구역을 한번 살펴보면요. 위치는 이쪽에 위치를 해 있고 시립대 왼쪽에 위치를 해 있는 곳입니다. 네, 23년도 11월에 선정이 됐고요. 1382가구로 거듭나는 곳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신속통합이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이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공공재개발 1차에 선정이 된 전농 9구역입니다. 네, 1159가구로 될 예정에 있는 곳이고요. 23년도 6월에 사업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대엔지니어링 시공자가 선정이 됐고요. 그리고 토지 역시나 이제 공공재개발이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전농 8구역입니다. 전농 8구역은 이제 민간재개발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1750가구가 들어오는 곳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21년도 2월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건설에서 하는 것으로 24년도 8월에 시공자 선정이 됐고요. 예, 단독 다가구가 많은 곳, 예, 전농동이 전체적으로 단독 다가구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청량리역이 좀 딱 붙어있는 전농구역입니다. 예, 도시환경 정비사업지인데요. 조합원 수가 233명인데 1000세대가 넘는 곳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아주 사업성이 뛰어난 곳이었습니다. 예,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낮고요. 용적률이 736%고 대우건설, 동부건설 총 4개 동으로 49층까지 고밀 개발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전농 14구역 입장에서는 미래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전농 12구역입니다.
도시환경 정비사업지 밑쪽에 위치를 해 있는 곳이 전농 12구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상당히 이제 규모가 작습니다. 그래서 297가구가 들어오는 곳으로 해서 22년도에 조합설 민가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네, 여기가 전농 14구역이고요. 이미 아파트가 돼서 들어온 구역들이 있습니다. 우리 7구역과 여기 래미안 크레시티 11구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네, 여기가 7구역 그리고 여기 11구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래미안 크레시티는 전농 7구역입니다. 그래서 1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예, 벌써 뭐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10년 동안 이 일대에 리딩하는 그런 아파트로 자리매김을 오랫동안 했던 아파트이고요. 2397세대 굉장히 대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용적률은 235%를 받았었습니다. 옆에 있는 이제 동대문 롯데캐슬 노블레스를 살펴보면요. 전농 11구역 재개발이 된 지역입니다. 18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래미안 크레시티와 함께 요 일대에서 리딩하는 아파트로 계속 있었고 584세대이고 용적률은 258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만큼 우리 전농 14구역 일대로 해서는 8구역, 9구역, 15구역 그리고 이미 된 아파트들 그리고 전농구역 이렇게 전부 다 지금 이가 빠져 있듯이 지금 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남은 그런 구역이 바로 전농 14구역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구역들과 또 이미 입주해서 지내고 있는 전농 7구역과 11구역을 말씀해 주셨고요. 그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전농 14구역을 저희가 체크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그 키포인트 체크해볼게요. 교통의 집결지 14개 노선입니다. 첫 번째로도 좀 강조를 해주셨던 게 이제 교통의 중심지 청량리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기승전결 아주 딱 맞게 교통의 집결지로 또 마무리를 해주셨거든요. 14개 노선, 이게 말이 쉽지 정말 모든 노선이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사님.
네, 그렇죠. 예, 이 서울역과 더불어서 서울역 다음으로 교통의 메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국적으로 이렇게까지 노선이 많은 노선은 없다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로 좀 교통의 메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GTX B 노선과 C 노선, 이 두 개 노선이 들어오는데요. 이 GTX의 두 개 노선이 들어오는 곳은 서울의 단 세 군데입니다. 서울역, 그리고 청량리역, 그리고 삼성역입니다. 이 서울역과 삼성역을 생각해 본다면 이 도심이거든요. 예, 3도심에 다 위치를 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청량리역은 3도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나중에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교통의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GTX B와 C 노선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뭐 삼성, 뭐 양재, 서울역, 네, 여의도 이렇게 가는 것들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3대 업무지구를 다 10분 이내에 갈 수 있거든요. 네, 이런 교통호재를 갖고 있다는 것은 업무의 중심지로 거듭날 수도 있다는 것도 예고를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업무 시설들과 이렇게 잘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새로운 업무의 중심지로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 GTX A 노선이 제일 빠릅니다.
예, 제일 빨라서 지금 일부 구간은 이제 개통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이제 만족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B노선과 C노선도 지금 빨리 대기를 좀 고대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B노선은 송도부터 해서 부천종합운동장 청량리 마석까지 이어지는 곳입니다. 82km입니다. 이제 말이 82km이지 굉장히 긴 구간을 빨리 이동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그런 교통망을 이제 구축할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정거장 14개고 사업비가 4조가 넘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주관을 하고 16년도이죠. 한 9년 전에 이 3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고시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쭉쭉쭉 지금 이렇게 다 진행을 하고 있고, 목표는 사실 이제 2030년 개통 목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지만, 이제 워낙에 큰 사업이고 또 여러 이제 광역철도지 않습니까? 그래서 광역적으로 여러 지역들이 걸쳐 있기 때문에 좀 늘어지는 면은 있지만 목표는 아무튼 올해 착공 목표였고 23년도에 개통 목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C노선입니다. 예, C노선 이제 위아래로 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덕정부터 해서 이제 수원까지 이어지는 노선인데요. 네, 수원부터 해갖고 삼성, 청량리, 의정부 그리고 양주까지, 덕정까지 이렇게 가는 그런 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B 노선보다 조금 길고요. 86km 정도가 되고 정거장은 14개 정도 됩니다. 역시나 4조 원이 넘는 그런 사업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16년도에 구축계획 고시가 되었고, 네, B 노선보다는 조금 이제 빠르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역시 이제 긴 이제 철도망과 그리고 이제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늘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A, B, C, E, GTX가 다 개통이 되면 정말 청량리의 위상이 아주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청량리는요, GTX만 계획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SRT도 계획이 되어 있고요. 면목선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북 횡단선도 계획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지금 현재도 뭐 지하철 1호선 그리고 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그리고 KTX, 그리고 ITX 청춘, 뭐 영동선, 그리고 강릉선까지도 지금 개통이 되어 있는 곳이 청량리역입니다. 그리고 이 철도만 이렇게 뭐 잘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요. 버스 노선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50개 육박하는 그런 노선이 집중이 되어 있는 곳이로서 이 복합 환승센터, 네, 그런 의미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뭐 상업시설도 많이 몰릴 것이고 뭐 인프라 그리고 이제 돈이 많이 풀리는 그런 지역으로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곳이 바로 청량리역이고요. 오늘 전농 14구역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청량리역이 바로 내 집 앞에 걸어서 이동이 가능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